한순간에 동아시아 바다가 바뀌었다. Donald Trump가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을 공식 선언했습니다. 이는 단순한 군사 장비 도입이 아닙니다. 칠십 년간 지켜온 미국의 핵 비확산 원칙이 흔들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해외 석학들은 이 결정을 지정학적 대전환이라고 평가합니다. 예컨대 한 연구는 이 승인 배경에 단순히 정치적 제스처가 아닌 미국 한국 간 산업적 상호의존성이 자리 잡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즉 한국은 이제 수혜국을 넘어 기술적 파트너이자 산업기여자로 올라섰다는 겁니다. 예컨대 한국 방위업체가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 투자했고 미 조선업 재건과 연계된 전략적 거래가 성립되었지요. 더 나아가 이 결정은 단지 한반도에 국한되지 않고 인도태평양 해역 전체의 해군력 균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중 동맹국들에게 핵추진 잠수함 기술이 선택지가 되는 시대가 도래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결국 이 순간은 한국이 미국의 후방 지원 대상에서 미국과 함께 전략을 설계하는 동반자로 격상됐음을 상징합니다. 다만 축배만 들 수는 없습니다. 비확산 체제와 동맹 균형이라는 두 가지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향후 진짜 시험대입니다. 오늘 당신이 본 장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닌 구조적 변화의 시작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